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 메달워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현질 조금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게임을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해볼 것은 이제 트레저 타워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treasure 미션이라는 것들을 깨야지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treasure 미션 같은 경우는 여기 신발 그림이 있는 수첩을 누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미션, 위클리 미션, 시즌 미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데일리 미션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날마다 깨야 되는 미션들이고, 위클리 미션은 일주일 내로 일요일 밤까지 깨야 되는 것들이고, 시즌 미션은 그 이벤트 기간 내로 깨야 되는 미션들이 있는데, 데일리 미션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것들이 없어요. 뭐 배터리를 30개를 써라, 그 다음에 뭐 real-time battle에서 1회 이겨라, 그 다음에 랭킹 배틀에서 1회 이겨라, 그 다음에 뽑기를 1회 해라, 뭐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라, 뭐 이렇게 쉬운 것들인데요. 위클리 미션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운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올려도 아마 늦어서 그 공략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아서 위클리 미션 공략하는 거는 제가 다음 주부터 매주 공략을 할 수 있도록 위클리 미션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뭐 공략이라기보다 이 위클리 미션 제가 플레이했던 것 중에 나름 괜찮았던 거를 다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위클리 미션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피코피코 랜드라는 곳에서 트로피컬 주스를 10개 모아야 되는데, 이게 피코피코 랜드 맵을 가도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 9개나 더 모아야 되는데 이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해야지 신발을 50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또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혼의 비진, 지명수배 요괴, 칼슘 미인이라는 지명수배 요괴를 잡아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지명수배 요괴는 보스들을 잡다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나와야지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 두 개는 진행을 못했고요. 그 외의 것들은 지금 끝내놓은 상태인데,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어스름종만으로 사쿠라 중앙시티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라. 어스름종만 가지고. 그 다음에 회복형 요괴들, 회복 요괴들만 가지고 요푸군 보스를 쓰러뜨려라. 이게 어려웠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사쿠라 뉴타운에서 아차모를 7마리 쓰러뜨려라. 뭐 이런 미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게 어떤 내용이다 하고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위클리 미션은 제가 다음 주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이 중에서 조금 어렵지만 괜찮았던 게 회복형 요괴로 요푸군을 클리어해라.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어요. 제가 할 때 어려웠는데 다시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회복형 요괴만 넣어야 돼요. 자, 이렇게 그 요괴들 목록 보는 거에서 타입순, 세 번째 있는 타입순을 눌러주면은 요괴들의 그 특성에 따라 이렇게 나열이 되는데요. 여기서 회복 요괴들만 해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의 회복 요괴들. 왼쪽 위에 보면은 회복형이라고 쓰여 있어요. 꼭 이런 요괴들 6마리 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회복형 요괴를 6마리를 키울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S랭크 요괴 기린, 아니면 A랭크 회복형 요괴 이런 게 갖고 있지를 않잖아요. 상당히 애를 먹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죠. 자, 그래서 우선은 이런 요괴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들을 조금 장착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아이템들을 최대한 껴주죠. 아무거나 끼자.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으니까 아무거나 끼고, 그 다음에 귀염개랑 이 해변 귀염개랑 두 개가 똑같은 거라고 겹쳐서 동시에 못 넣더라고요. 아, 능력치가 보니까 똑같은 것 같긴 하다. <laughs> 그게 조금 황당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둘 중에 한 마리만 키우셔야 되고요. 일단은 얘도 껴주고, 그럼 일단 지금 4마리는 정해졌죠? 나머지는 없어서 제가 그냥 이 두 마리를 넣고 하도록 하죠. 얘네들도 아이템 좀 껴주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6마리를 골랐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아까 요푸군을 하라고 했었죠? 요푸군을 플레이할 때는 난이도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가장 쉬운 난이도, 보통 난이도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6마리가 맞았나요? 이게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했는데 친구들은 회복형 요괴를 그 대표 요괴로 설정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없더라고요. 이거를 하고 싶어도. 그래서 이런 6마리의 요괴를 가지고 요푸군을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제가 이전에 잡았을 때는 한 15분 정도 걸렸는데 그거보다는 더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그렇게 차이가 없나? 잡아보죠. 이게 이것 봐요. 한 대 맞으면은 1000에 넘게 달아요. <laughs> 그리고 다가갈 수가 없어. 문제는 다가갈 수가 없어. 이렇게 계속 체력 회복을 해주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잠깐 체력 회복해주고 회복 좀 해주자. 회복. 야, 이거 죽으면 안 돼. 이거 죽으면 안 돼. 무조건 살려야 돼요. 한 마리라도 죽으면은 진짜 오래 걸리거나 못 깨요. 무조건 살리고 봐야 돼. 그리고 이제 그 요푸군이 필살기를 쓰면은 그게 상당히 아파요. 그래서 필살기를 쓰는 타이밍에 조금 피하면은 좋은데, 이러면 안 돼. 자, 일단 체력 회복을 해주죠.
오케이. 이게 다가가지를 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력 회복해주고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이제 열심히 때려야 되는데 다가가야지 때리지 이거를. 자, 그리고 체인지 같은 경우는 조금 남겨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급할 때는 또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체인지는 너무 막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프다 너무. 자, 체력 회복도 해주죠. 이것 봐, 체력 회복을 계속 하긴 하는데 문제는 요푸군을 어느 세월에 때리냐고. 아, 이렇게 두 마리씩 맞으면 안 되는데. 자, 체력 회복해주고요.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아, 일단 도망가자. 어쩔 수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참 어렵다니까. 안 되는 데서 죽으면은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자, 체력 회복해주고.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요푸군이 나중에 지뢰 설치를 하거든요. 그거까지만 가면은 이길 수 있어요. 그거까지만 가면은. 그거까지 가는 게 조금 어려워요. 어? 아, 일단 빼주자. 어쩔 수가 없었어. 오케이. 야, 이것 봐. 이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laughs> 아직 체력 4분의 1 정도 깎았네요, 이제야. 좀 때리자, 때리자. 오케이. 좀 때리자. 그래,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잠깐 한번 바꿔주자. 체력 회복해주고, 체력 회복도 해주고, 체력 회복도 해주고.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야. 야, 요푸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제 아직 반도 안 깎았구나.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이제 지뢰 설치를 하죠. 지뢰 설치 같은 경우는 체인지를 통해서 바닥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제가 마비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마비가 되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수월해요. 우리가 좀 쉬는 타이밍이 생기기 때문에 좀 괜찮아요. 아, 그래도 아픈 건 아프다. <laughs> 그래도 아픈 건 아파. 자, 빨리 또 지뢰 설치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설치해. 그렇지, 이거 밟아주고. 자, 이때 체력 회복해주고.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조금 금방 공격하죠, 아까보다. 자, 빨리 또 설치해줘. 아파, 아파, 아파. 우와, 안 되는데? 이거 죽으면? 오케이, 설치한다. 좋아. 자, 밟아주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후반으로 가면은 저 버튼 밟아야 되는 게 버튼이 두 개씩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체인지를 막 하면 안 되고 적어도 두 번 체인지를 할 수 있도록 남겨둬야 됩니다. 아, 잠깐. 이거 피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제 체인지를 조금 아껴둬야 돼. 오케이, 설치한다. 자, 두 번 바꿔줘야 돼, 이거를. 자, 두 개죠, 두 개. 한 번 바꿔주고, 또 바꿔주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두 개 됐죠? 그러니까 요령만 알면 괜찮아요. 오히려 초반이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체인지를 조금 또 아껴두고. 우와, 보노보노 죽겠다. 오케이, 설치한다. 자, 바꿀 준비하죠. 자, 한번 바꿔주고, 이것도 또 바꿔주고, 오케이. 뭐 잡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laughs> 마찬가지네. 공격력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잠깐 회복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뭐 위클리 미션들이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위클리 미션 같은 경우는 조금 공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주말에 몰아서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는 것들이 있어서 위클리 미션 혹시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부터 시간이 될 때마다 한 번씩 확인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잠깐 이거는 도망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다 잡았어. 이렇게 또 설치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끝났어. 그렇지, 잡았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 해서 힐러들로 잡을 수 있는데 실제로는 뭐 4마리밖에 안 썼죠. 2마리는 뭐 한 번도 꺼내지 않고 4마리 정도만 있으면 체인지를 계속 하면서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A랭크나 S랭크 요괴들 갖고 계신 분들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힘들었어. 아, 그리고 이렇게 보스들을 잡고 나면은 지명수배 요괴들이 또 나오는데요. 지금은 뭐 굳이 잡을 필요 없으니까 지명수배 요괴는 나중에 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뭐 짧지만 힐러들 요괴들만 가지고 보스 요푸군 잡는 거를 해봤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